네, 안녕하세요. 쌩구입니다. 이번 유월 이십이일 패치를 통해서 드디어 신규 맵 사녹이 출시가 됩니다. 그리고 신규 컨텐츠인 이벤트 패스라는 것을 함께 선보인다고 합니다. 또한 많은 분들이 성원했던 닉네임 변경권도 함께 추가가 되었다고 하는데요. 그러면은 닉네임 변경권을 어떻게 얻을 수 있고 해당 이벤트 패스는 어떤 컨텐츠인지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컨텐츠는 배틀그라운드 공식 카페 유월 이십일 개발일지를 통해서 안내되었는데요. 배틀그라운드 개발진이 처음에는 신규 맵과 그와 관련된 모든 부수적인 컨텐츠를 신규 디엘씨 형태로 제공하는 방식으로 논의된 바 있었지만, 이렇게 되면 모든 유저가 새로운 배틀그라운드 맵을 함께 즐기지 못한다는 치명적 단점에 의해서 아래와 같은 고민을 하였다고 합니다. 디엘씨 대신 어떤 방식으로 새로운 컨텐츠, 새로운 경험을 제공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이전과는 다른 플레이 및 보상 경험을 만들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은 배틀그라운드 속 경험을 더 풍부하게 만들 수 있을까? 라는 고민을 하다가 그 결과 이벤트 패스라는 신규 컨텐츠가 탄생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이런 이벤트 패스란 무엇이냐? 이미 비슷한 배틀로얄 장르 게임인 포트나이트에서는 배틀 패스라는 비슷한 컨텐츠로 자리 잡아 있습니다. 해당 배틀 패스를 구입하게 되면은 플레이어는 게임을 통해서 정해진 기간 동안 여러 다양한 미션을 수행 그리고 완료를 통해서 경험치를 쌓게 되면은 각종 보상을 얻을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이벤트 패스 또한 같은 시스템으로서 반복되는 단순한 배틀로얄 장르에서 벗어나 게임 내의 미션을 통해서 경험치를 얻어 레벨업을 통한 보상을 받는 시스템이 추가된 것입니다. 하지만 이 이벤트 패스는 공짜가 아닙니다. 유월 이십이일부터 구 점 구구 달러로 구입이 가능하고 레벨업 티켓은 따로 사 점 구구 달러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 이런 이벤트 패스 시즌 원 기간은 칠월 이십일일까지라고 합니다. 그렇다면은 이벤트 중간에 도중에 구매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벤트 패스를 구매하지 않는 경우에도 이벤트 통과 임무에 대한 모든 진행 상황을 추적하므로 이벤트 도중에 구매해도 모든 보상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은 새로운 사녹 맵에서만 참여가 되냐? 그렇지 않다고 합니다. 사녹 미션이라고 명확하게 표시가 된 몇 가지 경우를 제외하고는 모든 맵, 즉 에란겔 및 미라마에서도 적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벤트 기간이 끝나면은 이벤트 패스를 구입하지 않고 게임을 할 경우 닉네임 변경권과 낙하산 스킨을 영구적으로 획득하지만 다른 코스튬 아이템은 만료 상태가 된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벤트 패스를 구입한 경우 사용 가능하지만 귀속, 즉 거래 및 판매 불가 상태가 된다고 합니다. 또한 이벤트 패스를 구입한 플레이어만 플레이할 수 있는 사녹 미션을 완수하게 되면 다음과 같은 특별한 사녹 테마의 보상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해당 보상을 위해서 패스 레벨을 올리는 방법은 미션을 수행하여 경험치를 얻거나 단순히 생존 시간을 축적해서 경험치를 올릴 수 있다고 합니다. 게임에서 매 오 분마다 일 엑스피, 그리고 하루에 최대 얻을 수 있는 엑스피는 팔십 엑스피라고 합니다. 하지만 이벤트 패스를 구입한 유저는 게임에서 매 오 분마다 두 배인 이 엑스피를 획득한다고 합니다. 각종 버그와 핵 유저 문제로 유저들이 골머리를 썩고 있는 배틀그라운드. 이번 패치가 웰컴이 될지 아듀가 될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쌩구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